지구촌에는 성별, 인종, 종교 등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한 나라 안에서도 다양한 사람들이 국가라는 공동체를 이루어 살아가고 있죠. 우리나라 곳곳에서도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김새도 환경도 문화도 모두 다르지만 우리 모두 똑같은 권리를 갖고 있습니다. 모든 인간에게 부여된 보편적이고 절대적인 권리. 이것을 우리는 인권이라고 부릅니다. 이 인권과 관련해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선언문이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파리 유엔 총회에서 채택한 세계 인권선언. 이것은 인류가 보장해야 할 최소한의 인권 기준을 제시한 것으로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 세계 여러 나라의 헌법과 법률의 근간이 되고 있습니다. 강의를 준비할 때 인권의 근간이 되는 정신과 더불어 반드시 염두에 둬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인권 감수성입니다. 먼저 인권 감수성의 의미부터 확인해 볼까요? 인권 감수성이란 일상생활에서 만나는 다양한 자극이나 사건에 대하여 매우 작은 요소에서도 인권적인 요소를 발견하고 그것을 실제로 적용하면서 인권을 고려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제 교육 현장에서도 인권 감수성에 대한 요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서울특별시 교육청 교육연수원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연수에서도 인권 감수성이 필요합니다. 인권 감수성, 그것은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인권 감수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먼저 나와는 다른 상황, 다른 조건에 놓인 누군가를 보았을 때 좀 더 민감하게 반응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상대의 입장이 되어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는 공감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공감을 위해서는 타인의 감정과 생각까지 온전히 이해할 수 있어야 하겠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와 상대의 다름을 인정하고 차이를 이유로 차별하지 않아야 합니다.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라는 점을 항상 기억하도록 합니다. 그렇다면 인권을 존중하는 강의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모두의 인권을 존중하기 위해 강의 자료를 제작하고 강의를 준비할 때 반드시 점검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성인지적 관점에서 강의안을 점검해 보세요. 강의 자료에 사용된 이미지의 등장인물이 다양한 성별과 연령으로 표현됐는지 확인합니다. 성별을 기준으로 특정한 역할, 지위만을 표현하고 있지 않은지 확인합니다. 성별에 따라 외모나 복장을 표준화하여 제시하고 있지 않은지, 등장인물의 외모나 몸매를 강조한 이미지는 아닌지 확인합니다. 강의 중 자신도 모르게 한 차별적인 말이나 행동이 수강생에게 불쾌감이나 모욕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자의 직업으로는 육아를 위한 시간을 많이 확보할 수 있는 직업이 좋다라는 문장에서 성별을 바꾸어 보세요. 만약 바뀐 문장이 어색하게 느껴진다면 자신도 모르는 차별의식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사회에서 학습된 차별주의적 태도를 인식하지 못하고 무의식적으로 차별적 언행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적인 농담을 하거나 성적인 사실관계를 묻는 행위, 외모에 대한 성적인 비유나 평가 등은 성희롱에 해당하므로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장애인에 대한 관점을 점검해야 합니다. 장애를 지녔다는 이유로 차별이나 제한을 받지 않는 것이 바람직한 사회의 모습이겠죠? 장애인도 비장애인과 동등하게 사회에 참여하고 생활할 권리가 있습니다. 강의 자료나 설명에서 장애인을 불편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지는 않은지, 장애인을 동정하거나 과잉보호의 대상으로 표현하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 정치적 관점을 점검해야 합니다. 서울특별시 교육청 교육연수원은 교직원 대상의 연수기관입니다. 공무원은 정치적 중립의 의무를 준수해야 합니다. 정치적 관점은 매우 민감한 사항입니다. 강사 개인의 정치적 관점을 드러내거나 강조한다면 정치적 견해가 다른 수강생들은 불편함과 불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강의 내용이나 자료에 정치적 관점이 드러나거나 특정 관점을 강요하고 있지 않은지도 살펴보아야 합니다. 네 번째로 차별과 혐오 표현을 포함하고 있지 않은지도 점검해야 합니다. 사람들의 다양한 차이를 바탕으로 편을 나누고 나와 다른 편에게 부정적이고 공격적인 태도를 드러내거나 불평등하게 대우하는 차별적인 표현이 있지는 않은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소수자에 대한 비하나 모욕적인 발언 등을 통해 차별을 정당화하거나 조장하는 혐오 표현을 포함하고 있지는 않은지도 꼼꼼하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세계 시민으로 살아가야 하는 이십일 세기. 이제 인권 감수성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강의에 인권 감수성을 더하면 수강생들의 인권을 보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인권 감수성도 함께 성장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나와 모두의 인권 감수성을 키울 수 있는 열린 강의. 여러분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